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가자, 호연아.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가자!
오케이, 화이팅!
이제, 난 이슬이 슬슬 쓸게. 링. 어? 왜 마이너지?
아이, 너 진짜. 아, 수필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laughs> 이슬아!
아이씨, 늦었다.
예스! 예스! 예스!
오케이, 킬.
살려줘.
이슬이, 이슬이, 죽였당! 어? 와, 호연이!
와우.
<laughs> 와, 호연이 뭐야?
이거 진짜 운빨인데?
아, 살렸다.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진짜 운빨이야, 이거.
슬슬, 슬슬.
많이 살렸는데?
뭐지? 왜 슬슬 했는데 왜 마이너지?
아이, 진짜 너,
아, <laughs>
아이씨.
어, 뭐야, 숨어? 아,
안 돼! 야, 빨리 호연이, 호연이, 이슬이, 호연이, 호연이.
어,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아이, 근데 질 수는 있잖아.
그치, 질 수 있지.
야, 근데 호연아, 나 먹긴 했는지 봤어?
오 킬.
이거 뭐야?
아이씨.
어, 잠시만.
아, 도망가!
아이고.
아! 아니, 호연아, 뭐해?
아, 잠시만, 무섭다. 아, 됐다. 아니야, 그래도 잘했다.
아이씨. 어. 세상은 나쁘지 않아.
안 당하죠?
아이씨.
<laughs> 슬슬, 슬슬, 슬슬 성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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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그럴 수 있지.
아이씨, 못 들어가.
안 돼! <laughs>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야, 슬슬아. 야, 호연아, 우리 이겼어.
맞아. 아, 잠깐만, 무섭다.
아이씨, 너무 놀랐어.
아니, 호연아, 뭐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호연이 살리고,
오케이, 나이스.
아이씨.
오케이.
이슬아!
아이씨.
아,
<laughs> 아, 됐어.
다음에, 다음에 나 호연이랑 팀해야지.
오, 오케이.
호연아, 다음에 누나랑 팀하자.
음,
야, 그래도 나, 그러다 보고 사람들이 이겼어, 라고? 야, 그런데 내가 지는데?
아니, 삼 대 이. 고소더라고 해가지고.
음.
아!
어,
야, 호연아, 뭐해?
괜찮아, 괜찮아.
너구리, 너굴맨,
뭔 소리야, 넓은 애들이라니.
너굴맨. <laughs>
어, 그, 왜, 호연아, 왜 살려서 고맙다고 안 해?
먹으면
내가 살려줬는데?
살려줘서 고, 고맙지만 안 고마워. 지만 고마워.
뭐, 뭐 말이야?
결국은,
이신 나는 뭐야, 호연이가 뭐라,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어?
결국은 고마워.
아예 무슨 말인지 알아.
어, 어, 어,
결국은 안다, 이거. 아이씨, 늦었다.
오.
예슬아!
아이씨. 아이, 아이씨.
예슬아!
빨리 살려!
스스로 살아야지.
아이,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스스 각인디. 아, 까비.
어, 잠깐만.
어, 살려. 살려는데, 아, 늦었어.
아, 나이스.
어, 호연아, 날 살, 호연아, 살려서 고마워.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팔 점도 괜찮은데.
<laughs> 와, 내가 킬을 다 했다. <laughs>
Good.
어? 뭐야, 고수랑 두, 두 점 차?